안녕하세요. 오늘 충북 영동군 범하리로 왔습니다. 아주 좋은 나대지를 여러분들께 소개하겠습니다. 매물은 우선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조경까지 완벽하게 해놓은 매물이에요. 여러분들이 오셔서 농막이나 건축만 하시면 되는 매물입니다. 우선 좋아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범하리에 있는 이 토지 대지는 건물 자체는 없습니다. 제가 얘기 듣기로는 예전에 문충사는 을사조약 폐기를 주장하다 순국한 문충공 연제 송병선 선생과 한일 합병의 울분을 못 이겨 순절한 그의 형제 위패를 모신 사당이라고 합니다. 두 형제는 우암 송시열 선생의 후손으로 형 송병선은 을사조약이 체결되자 을사오적 처단과 국권 회복을 바라는 상소문을 올리고 난 뒤 국권을 빼앗김에 통분해 세 차례 다량의 독약을 마시고 자결 순국했다고 합니다. 동생 송병순은 역시 나라가 망하자 형의 뒤를 따랐습니다. 문충사는 고종이 송병선 선생의 충절을 기리어 그에게 내린 문충공이라는 시호를 따서 건립됐습니다. 천구백팔 년 충북 영동군 학산면 범하리에 건립했다가 천구백육십육 년 선생의 출생지면서 순국지인 대전시 동구 용운동으로 옮겨졌습니다. 이 동네에는 송시열님의 역사에 이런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땅을 잘 조경하고 이렇게 매각으로 내놨습니다. 여기다 전원주택을 예쁘게 지으려고 했는데 만드신 분들이 사정상 이렇게 매각으로 내놨습니다. 그럼 가격은 아주 좋은 가격, 착한 가격입니다. 이렇게 자연석으로 잘 만들어 놨습니다. 계단도 잘 만들어 놨고 두 필지 두 가구를 지을 수 있게 남향 방면으로 잘 꾸며놨습니다. 그러면 우선 이 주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 주변의 길은 비포장 도로입니다. 구거로 돼 있어서 전이면 농로 포장이 가능한데 대지였기 때문에 농로 포장은 하지 못하고 구거로 쓰고 있습니다. 건축은 아무 이상 없고 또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개울이 있습니다. 작은 개울이 있어서 쓸 수 있는 물들이 잘 내려오곤 합니다. 지금 겨울이라 물량은 아주 없습니다. 이 부분에서 제가 설명했지만 송시열님이 잠시 쉬었다 가는 역사적인 땅이라서 송시열님의 옛날 골동품 돌들이 여기서 한 열여섯 점 정도는 남아있었는데 토고라 신는 사람들이 다 가져가고 두 점만 지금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거로 올라가다 보면 오른쪽으로 계곡하고 대나무가 많이 자라 있습니다. 그래서 아늑하니 아주 좋아요. 그러면 이 토지에서 뒤로 또 길이 있는데 여기 산책길이나 등산길로 운동하기가 아주 좋은 곳입니다. 이쪽으로 한번 잠시 골짜기를 한번 올라갔다 와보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셔서 운동 코스로도 아주 좋은데요. 이렇게 높지도 않고 또 낙엽을 밟으면서 운동하시고 내려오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산 꼭대기까지 약 한 왕복으로 한 시간 잡으면 가볍게 등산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라가시다 보면 오른쪽으로 밤나무도 있고 도토리 이런 나무도 많이 있고 산 등산로로서 길도 잘 만들어져 있고 아주 괜찮은 곳입니다. 제가 이렇게 정상까지 올라와 보니까 시간상 한 이십칠 분 정도 걸립니다. 왕복으로 한 시간 거리. 이렇게 오솔길을 걷는 것도 아침에 아주 좋은 운동 거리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범하리는 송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곳입니다. 제가 이렇게 둘러보니까 잘 이렇게 다녀서 보면 송이도 좀 먹을 만큼은 채취할 수 있을 거라 예상합니다. 일단은 내려가서 자세히 더 말씀드리겠지만 송시열 선생님이 이곳에서 쉬어가고 그런 흔적들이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 명당 대지 자리에서 칠백십이 평, 평당 십육만 원, 아주 좋은 땅입니다. 잘 가꿔놨고 조경도 잘 해놓고 전기는 기본이고 지하수는 파셔야 됩니다. 아니면 사서 쓰셔도 됩니다. 조그만한 개울물을 잘 이용하신다면 하우들의 물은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토지로 가서 하나하나 구석구석 다 살펴드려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저 본토지는 칠백십이 평 나대지라서 조경으로 두 필지를 해놨기 때문에 반절씩 잘라서 매매도 가능합니다. 이제 본땅으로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앞에는 주차장식으로 쓰셔도 되고 조경돌로 이렇게 잘 꾸며놓고 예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 정도 조경하시고 한다면 아주 돈 꽤 많이 들어갑니다. 땅값하고 조경을 해보면 평당 음, 아무리 못 들어가도 지금 한 이십삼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아주 굉장히 싸게 급매로 나온 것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조경도 다 깔끔하게 하시고 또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에는 농지가 아니라 대지이기 때문에 포장은 군에서 못 해드립니다. 그냥 지금 이 길로 다니셔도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조경해놓고 사이사이에다가 철쭉을 다 심어놨습니다. 좀 꽤 오래돼서 철쭉나무도 많이 자랐습니다. 철쭉나무도 손 보시면 아주 예쁠 거예요.
지금 이쪽에서 올라가는 돌계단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이쪽 공사하면서 옛날 돌 송시열님이 이쪽에서 쉬어가면서 만들어 놓은 것이 한 열여섯 종에서 열일곱 종이 있었는데 이것도 다 가져가고 이제 두 점만 남았습니다. 지금 첫 번째 필지 잘 다듬어져 있습니다. 그냥 건축만 하면 아주 깔끔한 곳입니다. 평수도 아주 좋고 뒤에는 대나무 숲이 있고 앞으로 이렇게 보면 산과 남향 방면으로 잘 형성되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곳이 칠백십이 평 중에 약 한 반절 정도가 이 평수 같습니다. 뒷부분도 무너지지 않게 조경석으로 조경해놓고 입구에는 돌 두 개를 또 세워놨습니다. 그럼 이제 위에 필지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위에 필지 같은 경우는 우측으로 벚꽃나무를 잘 심어놔가지고 자리를 다 잡아놨습니다. 좀 이게 조경한 지 꽤 돼서 나무들이 다 자리 잡아 아주 이쁘게 보기 좋게 해놨어요. 우측으로는 다 대나무 숲으로 되어 있고 작은 계곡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아침에 일어나셔서 약간 낮은 이 산에 등산도 하시고 운동도 하시면 아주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송시열님이 쉬어가고 조그만한 쉼터를 만들었다고 하는 자리입니다. 지금 호두나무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가운데에는 벚꽃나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건 호두나무, 이건 벚꽃나무입니다. 밑에 필지하고 위에 필지 보면 위에 필지가 좀 작습니다. 또 경관은 위에 필지가 더 시원하게 보입니다. 뒤편으로는 대나무가 이렇게 자라져 있고 여기 앞에서 보시면 정남향 쪽으로 경관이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남서향으로는 산이 있고 여기가 좋은 점은 여러 가구가 사는 게 아니라 밑에 외집분 두 분이 예쁘게 주택을 짓고 지금 현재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쪽에 조용한 거 좋아하신다면 물 쫄쫄 흐르는 작은 계곡이 있고 명당자리, 대지 한번 자리 잡고 조용히 전원을 즐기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범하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송이가 상당히 많이 나는 곳입니다. 여기서 농막이나 주택 하나 놓으시고 산도 다니시고 가을에 송이도 드셔보시고 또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힐링을 하신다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농막이나 주택, 대지이기 때문에 아무 이상 없습니다. 자리 잘 잡혀있고 이렇게 잘 다듬어 놓은 땅이니까 여러분들이 이쪽에서 아주 싼 가격에 관심 가지시고 매입해서 힐링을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이 땅을 한번 여러분들이 방문하신다면 매물번호 꼭 확인하시고 안내 약속을 하시고 방문하시면 제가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땅을 이렇게 반듯하게 작업하시고 만드시면 상당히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제가 본 것 중에 가장 싼 대지, 그리고 조경까지 완벽하게 해놓은 이 땅. 나무도 벚꽃나무도 잘 심어놓고 집만 건축하시면 이루 말할 수 없이 아주 좋은 땅입니다. 형편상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다 확보하고 매입하고 싶지만 돈이 적다면 또 이걸 분할해서 여러분들이 매입 의사가 있다면 제가 분할해서 여러분들에게 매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거 보시고 방문하실 거라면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저에게 약속하신 다음에 이쪽으로 안내를 받으시길 바래요. 그러면 이 매물도 있고 또 이보다 조-, 좋은 매물도 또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나대지로서 가격이 이렇게 저렴하고 조경이 잘 돼 있는 토지는 없을 거예요. 또 가격 대비해 이렇게 좋은 토지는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꼭 방문하셔서 좋은 매물, 이 매물 놓치지 마시고 보시길 바랍니다. 뒤편으로는 작은 농산으로 해서 소나무와 굴참나무, 이런 참나무들이 많이 배긴 토지입니다. 꼭 방문하셔서 제 안내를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하고 코로나 예방 잘하셔서 언제나 가정에 웃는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뒤에 농막이나 사진 자료가 있으니 잘 살펴보시고 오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